한 사람의 어마어마한 야망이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완벽하게 균형 잡힌 세계를 무너뜨리고 결국 오늘날 우리가 아는 세상을 만들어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바로 그 거대한 변화가 시작된 순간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파고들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대체 어떻게 한 사람의 야망이 예술이라는 분야의 흐름을 영원히 그리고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었을까요?
자, 이 모든 변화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모든 것이 시작되기 전에 세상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완벽한 균형과 이상을 추구했던 고전기 그리스의 세계로 가보시죠.
한번 보세요. 한쪽에는 고요하고 완벽하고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했던 고전 예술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예술은 갑자기 격렬하고 아주 현실적이고 인간의 모든 감정을 폭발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대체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러니까 고전기 그리스 예술가들은요, 현실을 그대로 베끼는 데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들의 목표는 현실을 뛰어넘는 완벽함 그 자체였죠. 그래서 조각상들을 보면 실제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신이 빚은 것처럼 이상적인 신체, 모든 감정을 초월한 듯한 평온한 얼굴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들이 생각한 최고의 인간상이었던 거죠.
자, 이제 이 완벽하게 정돈된 세계를 그야말로 산산조각 내버릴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알렉산더의 정복 속도는 정말 믿기지가 않을 정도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불과 십일 년이에요. 그 짧은 시간 안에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페르시아를 침공해서 이집트를 정복하고 인도 국경까지 영토를 넓혔습니다. 한 세대도 안 되는 시간에 세계 지도가 완전히 새로 그려진 겁니다.
당시 페르시아는 그냥 강대국이 아니라 그야말로 세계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런 제국 전체를 무너뜨린 거죠. 이건 단순히 땅 주인이 바뀐 사건이 아니었어요. 거대한 문화적 지각 변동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요. 알렉산더의 죽음이 끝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모든 게 뒤섞이는 거대한 문화적 리믹스의 시작이었죠.
역사학자들은 이 시대를 헬레니즘 시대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그리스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시대라는 뜻이에요. 알렉산더가 열어젖힌 길을 따라서 그리스 문화가 동방으로 쫙 퍼져나가면서 그 지역의 원래 문화랑 아주 뜨겁게 뒤섞이기 시작한 겁니다.
예술가들의 시선이 저 높은 하늘에서 우리 발밑 땅으로 내려온 거죠. 더 이상 완벽한 이상을 조각하는 대신에 바로 우리 주변의 사람들, 주름진 얼굴, 불안한 표정, 좀 불완전하더라도 살아 숨쉬는 인간의 모습을 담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고요함? 그런 건 이제 찾아볼 수 없게 됐어요. 대신 예술은 드라마와 격렬한 감정으로 가득 찼죠. 페르가몬 제단의 조각들처럼 인물들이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고 절규합니다. 이 스타일이 워낙 역동적이고 극적이라서 후대 사람들이 이걸 보고 이건 완전 헬레니즘 시대의 바로크 아니냐 해서 헬레니즘 바로크라는 별명까지 붙었을 정도예요.
이 문화적 파급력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리스어가요, 지금의 영어처럼 국제 공용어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얼마나 널리 쓰였냐면 심지어 기독교의 신약 성경 원본조차 히브리어도 라틴어도 아닌 바로 이 그리스어로 쓰여졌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화 융합이 만들어낸 정말 가장 기묘하고도 놀라운 결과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지금의 아프가니스탄 지역에서 발견된 그리스 불교 미술입니다. 여기엔 그리스 신화의 영웅 헤라클레스가 부처의 수호신으로 떡하니 등장합니다. 서양의 영웅이 동양의 깨달은 자를 지키는 모습이라니, 이보다 더 완벽한 동서양의 만남이 또 있을까요?
자, 그럼 알렉산더가 이렇게 판을 깔아놓은 세상은 누가 이어받았을까요? 네, 바로 다음 주자, 로마입니다.
로마에서 교양인으로 인정받으려면 그리스어를 알아야 했다. 이 한마디면 모든 게 설명되지 않나요? 로마는 군사력으로는 세상을 정복했지만 문화적으로는 이 헬레니즘 세계에 완전히 매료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진짜 천재성은요, 단순히 싸움을 잘한 게 아니에요. 헬레니즘이 만들어 놓은 이 거대한 문화적, 지리적 공간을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그 탄탄한 기반 위에 제국을 건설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알렉산더에서 시작해서 로마로 이어진 거대한 연결의 시대. 하지만 이 시대도 결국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고대의 세계는 어떻게 막을 내렸을까요?
로마 제국은 트라야누스 황제 때 최대 영토를 자랑하면서 그야말로 정점을 찍습니다. 이게 바로 알렉산더가 시작했던 세계화의 완성이었던 셈이죠.
하지만 영원할 것만 같았던 제국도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삼 세기의 위기를 시작으로 제국은 동과 서로 쪼개졌고 결국 사백칠십육 년 서로마 제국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맙니다.
결국 고대의 세계화는 붕괴로 끝이 났습니다. 어쩌면 이 오래된 이야기가 지금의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지 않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